천구백육십칠 년 어느 날 충남 보령의 작은 마을. 여섯 남매의 막내로 태어난 그녀는 결혼 후 대구로 내려와 세 아이의 엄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삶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아이엠에프 시절 사십억 원의 부도, 그리고 십오 년 동안 냉난방조차 안 들어오는 공장 한켠에서 버텨야 했던 시간들. 그러나 그녀는 끝내 견뎌냈습니다. 유방암 판정 이후에도 항암 대신 자연치유를 택한 용기. 지금은 다시 일어나 상주에서 시니어 모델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녀의 이름은 이새벽입니다. 시니어 모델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는 요즘. 하지만 그 화려한 무대 뒤엔 쉽게 보이지 않는 상처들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무대를 꿈꾸던 이들이 단 한 번도 빛을 받지 못한 채 돌아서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바랐던 것은 모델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인정받고 싶었던 마음이라는 것을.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에테르 모델이야기. 에테르 모델 이야기는 외롭지 않기 위해, 덜 아프기 위해 서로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공감의 무대입니다. 누구나 주인공, 당신의 이야기가 모델이 됩니다. 그 말은 문장이 아니라 우리의 약속입니다. 누구도 상처받지 않고 누구나 자신을 자랑스럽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도 그 길을 함께 걷고 있습니다. 그녀는 믿습니다. 에테르 모델 이야기는 단순한 모델 프로그램이 아니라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따뜻한 움직임이 될 것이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고, 삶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시니어들, 단순히 모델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표현하고 싶은 분들, 과거의 상처와 외로움을 품고 있지만 지금이라도 무대 위에서 자신을 찾고 싶은 분들, 다른 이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함께 웃고 함께 울 수 있는 따뜻한 분들, 내가 진짜 모델이 될 수 있을까 망설이던 분들에게 이 무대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여기는 에테르니까요. 당신을 위한 작은 무대, 에테르 모델이야기.